안녕하세요. 코인 아저씨입니다. 자, PAWS 상장이 임박했죠. airdrop 작업하신분들 클레임 가능 수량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PAWS 웹페이지로 접속을 해줍니다. 모바일에서 해당 링크 클릭해서 이동을 해줍니다. 자, 페이지로 이동을 하시게 되면 이런 PAWS Verify Yourself 라는 메시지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Verify Yourself를 클릭을 해줍니다. 세 가지가 나오죠. PAWS 텔레그램 앱, 그리고 팬텀 지갑과 톤 지갑으로 verify 할 수 있습니다. 자, PAWS 텔레그램 앱으로 저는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Continue in website, account verified 됐다는 메시지를 확인할 수 있죠. 클릭을 해주시고요. 저는 크롬으로 오픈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화면으로 연결이 됩니다. Your Telegram account 오른쪽 아래에 있는 아래쪽 삼각형을 눌러보시게 되면 저희가 airdrop 작업하면서 연결해 놨던 톤 지갑과 그리고 팬텀 지갑의 주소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왼쪽 상단에 줄 3개를 클릭을 하시고요. 그리고 대시보드 아래쪽에 클레임 보이시죠? 클레임을 클릭을 해줍니다. 자, 그리고 이 Next 옆에 있는 back을 눌러 보시게 되면 이렇게 mandatory, 반드시 꼭 해야 되는 이 네 가지 항목에 체크가 되어 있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Next를 클릭을 하시고요. 그리고 다시 한번 Next를 클릭을 해줍니다. 자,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의 total allocation, 그 PAWS airdrop 수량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아직은 클레임이 가능하진 않습니다. 2월 27일쯤 클레임이 오픈될 거라고 하는데 2월 27일 확인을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airdrop을 많이 받지는 못했지만 여러분들은 airdrop 많이 받고 어떤 여러분의 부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코인 아저씨였습니다. 우리 함께 부자 됩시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